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이오스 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빠르게 진행을 해볼 예정인데요. 자, 유월 중순까지 이오스 코인의 낙폭이 확대가 됐습니다. 대략 칠백육십오 원 정도까지 낙폭을 확대를 했었는데, 자, 이렇게 빠진 게 유월달 이후에 처음이에요. 근데 이제 이렇게 빠졌던 이유는 이제 투자자분들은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자, 비트코인이 유월 중순에 한번 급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유월 중순에 급락했을 때 이때 수준까지 이오스코인이 무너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헝다그룹 파산한다라고 해가지고 비트코인이 무너지면서 이오스코인이 유월 저점까지 이중바닥을 다지고 비트가 반등하면서 고개를 돌리고 있다. 이렇게 좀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급락 이후에 저점에서 U커브 V자 반등이 나왔을 때 과거 어디까지 상승이 나왔느냐? 대략 천팔십 원 정도까지 기술적 반등이 나왔던 부분들을 고려한다면 팔백사십 원에서 천팔십 원까지 대략 이백사십 원 정도고, 이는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천만 원을 투자했을 때 이백오십만 원, 이천만 원을 투자했을 때 구월 달에 약 오백만 원 정도의 투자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니까 이십오 퍼센트, 일억 기준으로는 이천오백만 원, 어쨌든 퍼센트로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네, 과거의 상승을 다시 한번 네, 노려볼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조정 시 밑으로 칠백육십 원 구간을 손절 잡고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로 공략하시고 구월달 또 단기 시세 분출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플러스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의 투자 수익을 챙기면서 구월 행복, 수익 챙겨야 된다라는 관점의 분석 영상 오늘 준비해 드릴 거니까요. 자, 이오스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그리고 구월달 이오스코인으로 단타 대응 진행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네, 카톡방 입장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 번호로 이오스 혹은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봉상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요즘에 어떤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냐면, 자, 오늘의 코인 네, 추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팔월 이십팔일 월요일에는 제가 비트코인 캐시코인을 이십육만 원 밑에서 매수를 추천드렸는데요. 어, 하루 만에 그리고 이틀 만에 플러스 십이 퍼센트가 아니라 십오 퍼센트 수준까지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팔월 이십팔일 이 바닥권에서 과거에 이제 상승을 반납한 이 바닥권에서 이제 물량 확보를 이제 권고드렸는데, 다시 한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으로 강한 수급이 들어왔고 목표가를 초과 달성하면서 십오 퍼센트까지의 단타 수익을 네, 만들어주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이틀 만에 백오십만 원, 어, 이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이틀 만에 삼백만 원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과거에 네, 상승을 반납한 바닥에서 네, 미리미리 좀 심어놓을 수 있는 구간들에서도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좀 저점 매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매일 네, 돌파 자리 혹은 눌림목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리는 추천 사인을 네, 문자를 같이 받아보시고 네, 매매 전략 수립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추천드렸던 코인은 팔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에 추천드렸던 캐리 프로토콜인데요. 자, 오 점 이 원에 추천드렸던 캐리 프로토콜의 차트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요, 요 구간, 네, 오 점 이 원 구간을 이탈했다가 돌파할 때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리고 나서 다음날 바로 대량 거래 터지면서 오 점 구 원까지 약 십이 퍼센트 정도의 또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진행했다면, 어, 대략 삼백육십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하루 만에 예, 또 챙길 수가 있었고요. 지금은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까지 빠져있는 과대낙폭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릴 때 재공략 타점 관심 있게 보시고 다시 한번 또 십 퍼센트 이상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전에 추천을 드렸던 우리 하이파이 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차트 복귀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면요. 자, 팔월 이십삼일 우리 하이파이 코인을 오백십 원에 이제 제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빠르게 단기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께, 자, 과거에 돈 들어온 캔들 이후에 눌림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대량 거래가 붙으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육백육십 원까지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와서, 네, 뭐 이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다면 이틀 만에 플러스 육백만 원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한 달에 최소 월 천에서 삼천 이상 단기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계속해서 우리 급등 종목들 그리고 저점인 종목들 선별해서 타점 잡아 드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대한민국 일 등을 의미하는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들을 오늘의 코인으로 문자로 여러분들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코인 시장이 굉장히 불, 명확한 것 같아요. 이제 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그런 모멘텀이 부각되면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 완전히, 네, 완전히 상방으로 고개를 돌렸다라고 보기는 어, 조금은 지켜봐야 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고민, 상담 있으신 분들께서도 네, 아래 번호로 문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손실을 수익으로 빠르게 전환해 나갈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계속해서 추천드릴 거니까 실시간 전략은 어디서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업데이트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이오스코인의 오 분 봉상 차트 분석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분 봉으로 볼게요. 자, 칠백육십 원 부근을 이중바닥을 다지고 그리고 네, 반등이 나왔고 여기서 반등 나오고 여기서 반등이 나왔다라는 것은 다시 한번 칠백육십 원 구간만 안 깨면 미친 듯이 여러분들 빠졌을 때 반등 타점 잡아서 매수를 해야 된다. 그래서 빠졌다 반등하는 이 D 구간에서 네, 뒤지게 크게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요 조정을 잘 활용해서 저점 매수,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타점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칠백육십 원까지 빠지기 전에 자, 칠백구십 원에서 대량의 매수세가 이제 유입이 됐습니다. 분봉상으로. 자, 그렇다라는 것은 이제는 칠백육십 원까지 빠지기는 어렵다. 그러니까 칠백육십 원을 안 깨면 보유하는 거는 맞는데 칠백구십 원 정도까지만 빠져도 요 자리가 반등 예상 타점이 되고 요 자리가 눌림목 매수 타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자, 차트 분봉상 차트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점검을 해보면요. 자, 여기서 이제 돈이 들어오고요. 돈 들어온 캔들 V자 반등 나왔던 자리가 팔백이십 원입니다. 즉 팔백이십 원 가격을 방어해주고 그 자리를 또다시 방어해주고 강한 돈이 유입이 됐고 그리고 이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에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니까 현재 이오스코인 기준으로 팔백이십 원 가격을 네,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추세 이탈 아니니까 짧게는 팔백이십 원, 그리고 팔백이십 원 이탈하지 않고 반등할 때는 여기서 기술적 반등 예상해서 대응하시면 되고요. 팔백이십 원을 깬다 그러면 비중 조절하셨다가 어디서 칠백구십 원 이탈 안 하고 반등할 때 네, 여기서 여러분들 거래량 실릴 때 반등 나올 때 공략해서 다시 한번 상승 파동 노려보는 전략 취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이, 이 내용을 정리하면 자, 이오스코인의 단기 지지 변곡점 팔백이십 원 지지선 체크하시고요. 이 차 지지선 칠백구십 원, 그리고 마지노선 칠백육십 원 가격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요 가격대를 깨지 않고 추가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는 단기 목표가 얼마로 설정을 해야 될까요? 자, 과거에 팔백팔십 원 부근에서 네, 돌파를 못하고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일단은 현 시점 일 차적으로는 팔백칠십에서 팔백팔십 원 가격을 자, 돌파하는지를 먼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구간대를 만약에 이제 돌파하는데 성공을 한다. 그렇다라는 것은 자, 과거 네 시간 분봉상으로의 차트를 봤을 때 자, 요 캔들을 다시 탈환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자, 이 팔백칠십, 팔백팔십 원을 돌파하고 어디까지 시세가 나왔느냐, 대략 구백육십 원과 그리고 천 원까지 시세가 나왔었는데 자, 상승했다 눌렀다가 상승했다 눌렀다가 상승하고 그리고 이 자리를 깨면서 여기가 저항인데요. 자, 요 매물대를 뚫어낸다면 추가 상방 어디까지? 일 차 구백오십 원, 이 차 천 원, 그리고 삼 차 목표가 얼마? 네, 직전에 칠월달 단기 고가 라인. 자, 요 가격이 대략 천팔십 원과 그리고 그 이전에 고점 라인이 천백 원 가격입니다. 그래서 위로 제가 뭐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을 점검을 해드리면 오늘 이야기 드린 주요 지지 라인들을 깨지 않고 이 팔백칠십과 팔백팔십 원 매물대를 뚫어낸다면 추가 목표가 얼마? 구백육십 원 체크해드리고요. 그리고 다시 추가 시세 분출 시에는 목표가 천 원, 그리고 천팔십에서 천백 원 가격을 일 차 그리고 이 차, 삼 차 목표가로 설정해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파동이 나오는 과정에서의 꺾기 돌파 못하면 네, 요 자리 반등 타점, 네, 물려 계신 분들 추가 매수, 그리고 수익 챙기신 분들 눌림목 저점 매수, 재공략, 돌파할 때 칠백육십, 천 원 구간 돌파 못하고 꺾이면 매도, 그리고 다시 과거의 저항을 뚫어냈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반등 나올 때 다시 공략해서 추가 상방 어디까지? 천 원에서 천백 원까지의 추가 상승 우리 구월달 노려보시면서 네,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투자 수익 잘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이제 뭐 투자 금액에 따라 다르겠습니다만은 뭐 일억 기준으로는 구월 한 달간 이천오백에서 삼천오백만 원 정도, 그리고 뭐 이천만 원 기준으로는 어 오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정도의 투자 수익, 어, 여러분들 잘 이 눌림목 활용해서 네, 투자 수익의 기회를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혼자서는 지지와 저항을 활용해서 잘 매매 전략을 세우기가 어렵습니다. 지지와 저항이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일 번 혹은 이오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오스 코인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들 계속해서 카톡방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익코인처럼 팔월 십구일 우리 수익코인으로 이제 수익을 챙긴 것처럼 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 좀 꾸준하게 좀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을 계속해서 제가 선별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제 문자로도 추천을 드리고 있지만 어, 조금 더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좀 폭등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정보는 제가 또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팔월 십구일 수익코인이 육백팔십육 원에 이제 제가 공략하는 걸 공고 드렸었는데, 자, 요 자리에서 이제 추천을 드렸고 하루 만에 또다시 단타 수익 실현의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에서는 또다시 저점 매수해서 수익 챙기고, 빠지면 또 저점 매수 통해서 또 수익 챙기는 이런 전략들을 계속해서 좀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시고, 자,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단타 수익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대응 전략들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자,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슈들, 그리고 경제 이슈들, 주요 호재와 일정들 정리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까지 실시간으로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암호화폐로 여러분들 큰 인생 역전에 부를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 이백사십 일 정도, 팔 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았으니 팔 개월 동안 단타 대응하고 매집해 나갈 코인들은 바닥에서부터 천천히 매집해 나가시기 바라겠고, 시간을 팔 개월 동안 기다리는 동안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단타 종목들, 추천드리는 종목들 같이 매매하셔서 하루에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꾸준하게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면서 계좌 승진 기회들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네, 암호화폐로 월 최소 천에서 삼천 이상 투자 수익 만들어 드릴 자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물려있는 종목들 탈출하시고 수익 많이 많이 계좌 승진 이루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